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 일 어, 중앙일보 비이면 오늘의 제목은 서울 광역시 내 이동은 전세대출 불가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억 원 넘는 일 주택자 자녀 교육을 위해 전세로 이사 가려는데 서울 광역시 내에 이동은 전세 대출이 불가하다는 내용입니다. 구억 원 넘는 집을, 집 전세 대출을 받아 샀는데 대출자 어, 주택 보유 석 달마다 체크, 걸리면 대출금 한꺼번에 갚아야. 복잡한 대출, 전세 대출 규제 총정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십 일 시행된 전세 대출 규제를 어, 둘러싼 혼란이 여전하다. 세주고 어, 세 사는 전세 대출자나 대출 예정자라면 달라진 규제의 직격탄을 맞게 되는 건 아닐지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 전세 대출 받아 갭 투자하려면 우선 전세 대출을 받아 갭 투자를 하는 것은 상당 부분 막혔다. 이십 일 이후 전세 대출을 새로 받을 땐 고가 주택을 취득하거나 다주택자가 되는 경우 대출을 회수한다는 내용의 추가 약정을 맺기 때문이다. 이후 은행의 전세 대출자의 주택 보유 현황을 최소 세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체크한다. 구억 원 초과 주택을 새로 사거나 이 주택자 이상 보유한 것이 걸리면 어, 기한이익 상실 조치에 들어간다. 대출금을 한꺼번에 몽땅 갚아야 한다는 뜻이다. 무주택자와 전세대출로 팔억 원 집 사려면 전세대출 회수 규제와 관련해 많은 어, 이들이 헷갈리는 게 구억 원 초과를 판단하는 시점이다. 무주택자가 이십 일 이후 전세 대출을 받은 뒤 시가 팔억 원짜리 주택을 매입했을 때 혹은 이후 집값이 뛰어서 구억 원을 넘기도, 넘기면 그때도 전세 대출이 회수되는 게 아니냐는 오해가 있다. 그건 아니다. 규제 내용을 뜯어보면 고가 주택 보유가 아니라 취득하면 회수 대상이라고 되어 있다. 이는 무주택자가 전세 대출을 받아 시가 구억 원 이하의 주택을 구입할 길은 여전히 열려 있다는 뜻이다. 이주택자의 집과 상관없이 다주택자 보유만, 보유만으로 전세 대출의 기한 이익 상실이 발생한다. 따라서 팔억 원짜리 집을 이미 보유한 일 주택자가 전세 대출을 받아 시가 팔억 원짜리 집을 갭 투자해서 이 주택자가 되는 길은 막혔다. 세 주고 세 사는 고가 일 주택자는 기존 전세 대출자는 규제 내용을 모르고 있다가 낭패를 당할 수 있다. 규제 시행 전 전세 대출을 받아둔 고가주택 보유자를 예를, 예로 들자. 서울 송파구에 구억 원 넘는 주택을 가진 A씨는 전세대출 이억 원을 받아 강남에서 칠억 원짜리 전세를 살고 있다. 그런데 전세 만기일인 이천이십 년 구월 집주인이 전세금 이억 원을 더 올려달라고 한다. 이 경우는 A씨는 전세 대출금을 사억 원으로 올릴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 기존에 나간 대출금만큼 이억 원만 만기 연장이 되고 정액은 불가하다. 따라서 이억 원은 A씨가 다른 수를 써서 마련해야 한다. 사례 속에 A씨가 살고 있는 강남 집주인이 A씨에게 나가달라고 요구하면 어, 더 난감한 상황이다. 이사를 가면 기존에 받아둔 전세 대출금 이억 원은 연장조차 불가하기 때문이다. 강남 일 주택자가 부산으로 전근 가는데 정부가 시가 구억 원이 넘는 일 주택자에 대한 전세보증금 전면 제한을 했지만 몇 가지 실수요 예외 사례를 인정하고 있다. 대표적인 사례는 전근, 직장 이동이다. 서울, 음, 가족이 서울에 있는 보유주택에 살고 있는데 아빠가 부산 발령, 근무 발령을 받을 경우, 이 경우는 아빠가 부산에서 전세를 살 수 있도록 전세 대출을 열어주는 것이다. 단, 단 인사 발령서의 등의 증거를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회사에서 받아 제출해야 한다. 지방에서 자가주택에 거주하고 있는데 에, 자녀가 서울 진학할 경우 자녀 교육으로 어, 사유가 인정된다. 자녀의 재학증명서나 합격 통지서 등 증빙 자료를 제출해야 한다. 이 밖에 질병치료 목적으로 가족과 떨어져야 하는 경우, 육십 세 이상 부모를 모시기 위한 부모 봉양, 전세 주택이 필요한 경우, 학교 폭력에 따르는 전학과 전학 등 어, 역시 실수요자로 인정된다. 단 어, 실거주 수요는 주택 보유 소재의 기초 지자체를 벗어난 전세 거주 수요만 인정한다. 서울시나 광역시 내에 에, 내의 구, 구간 이동은 인정하지 않는다. 또한 어, 가족이 나누어 거주할 수밖에 없는 사실을 문서로 증명해야 한다. 예컨대 수도권의 구억 원 초과 어, 주택 보유자가 자녀 교육 문제로 서울, 강남, 목동 등지에 전세를 구하려